안녕하세요. 케이피지에이 투어 프로 성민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헤드가 들어오는 그 궤도, 뭐, 뭐 in to out, 뭐 in to in, out to in, 뭐 이런 거는 대충 아시죠? 어, in to in은 말 그대로 백스윙 할 때 안으로 들어와서 공을 치고 안으로 들어가고, out to in은 바깥으로 내려와서 공을 치고 안으로 들어가고, in to out은 안으로 들어와서 바깥으로 나가고, 요걸 이제 in to in, in to out, out to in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기본적으로. 근데 사람들이 이제 조금 정확하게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내 헤드가 내 헤드가 이렇게 in으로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in으로 들어오면 어디로 빠져나갈 수 있죠, 헤드가? 음, 그대로 in으로 들어오면 그대로 이 아웃으로, 이렇게 아웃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똑바로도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in으로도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쵸? 자, in으로 들어오면 어, 뭐 정확하게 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손목을 써서 치는 사람도 있고, in으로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뭐 잡아 당기면서 공을 치시는 분들, 뭐 회전이 너무 잘못돼서 회전이 너무 많아갖고 in으로 빠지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어, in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헤드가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헤드가 나갈 수 있고, 이 궤도에 따라서 피니시가, 피니시가 결정이 돼요. 팔로스루도 당연히 결정이 되고, 어, 심한 경우는 지금 이제 in to out, 요게 이제 심한 경우거든요. 요렇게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치면 밀리니까 내가 요렇게 내려와서 헤드가 절로 가면서 헤드를 닫아요. 그러면 이제 심하게 또 뭐 드로우가 날 수도 있고 뭐 훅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in to out으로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다 피니시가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식으로 돼요. top이 높아요. 이렇게 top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리고 자, 여기서 자, 가운데로 들어왔어요. 가운데로 들어오면 이제 요거는 빠지겠죠. 어, 가운데로 들어오면 그대로 가운데로 빠지고 그대로 직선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안쪽으로 내빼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설명하는 거는 원래 교과서적인 교본은 인투인이 맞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인투인은 지금 요 똑바로 똑바로를 인투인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쪽으로 내려올 때는 헤드가, 헤드가 안쪽으로 내려오지만 다 내려와서 몸이 돌면서 공이 맞기 시작하면 요 정도서부터는 거의 일직선으로 공이 맞고, 맞고 나서도 일직선으로 가면서 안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쵸? 음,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요 일직선이 제일 일단 좋은 궤도예요. 음. 그러면 자, 요 상황에서도 피니시가 어, 바뀔 수 있죠. 그러니까 일자로 가는 거는 당연히 기본적인 피니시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항상 목으로 가는 피니시가 제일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물론 똑바로 가다가 잡아 빼도 백스윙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릴리스를 못하니까 여기서 공을 치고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제일 심한 경우는 이제 이거예요. 자, 바깥에서 들어온 경우. 바깥에서 들어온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갈 길이 하나밖에 없어요. 얘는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죠? 어, 갈 길이 하나밖에 없어요. 바깥으로 들어왔는데 어떻게 공을 이렇게 칠 수가 있겠어요? 내 몸은 여기서, 내 몸은 여기서 회전을 하고 있는데, 그죠? 그래서 바깥으로 들어오면 자, 백 퍼센트 깎이고 이쪽으로 나오는, 나, 이게 땡길 수밖에 없겠죠. 바깥으로 왔으니까 땡겨야죠. 땡기고 이 상태로 가면 피니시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다들. 그래서 피니시만 봐도 그 사람이 어떤 궤도로 오고 공을 치는 방식이 어떤 식으로 치는지 대충 답이 나와요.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를 조금 정확하게 설명드린 이유는 이제 너무 한 가지 궤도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쵸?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top에서 아웃으로 내려와 갖고 이대로 공을 치고 나가면 뭐 땡기든 뭐하든 백 퍼센트 깎여서 슬라이스가 나요. 근데 이 상황에서 땡기면서 공을 치는 사람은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을 칠 때 그 순간 순간일 때 이 손목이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 몸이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 팔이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구질이 나와요. 어, 그래서 뭐 요즘에는 정말 뭐 여러 구질이 나왔어요. 뭐 우리 때는 없었던 그런 구질들이 막 생성되고 있는데, 그래서 요런 식이, 요런 식으로 이제 좀 아시게 되면, 아, 인 투 인이, 인 투 인이 요런 식으로 인으로 들어와서 요런 식으로 인으로 빠지는구나 가 아니라는 거를 좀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어, 어, 우리가 여기서 요 정도까지 치고 나서 요 정도까지는 거진 일자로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퍼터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퍼터도 짧은 거는 일자로 다니지만 퍼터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살짝 안쪽으로 오게 돼 있어요. 치고 나서도 똑바로 가다가 쭉 가면 안쪽으로 가는 것처럼. 음, 그래서 요런 궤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조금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고, 그 궤도에 의해서 뭐 구질 변화도 있을 거고 피니시의 어떤, 어, 이 폼도 바뀐다는 거, 그거를 제가 좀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잊지 마시고, 만약에 뭐 까먹으시면 다시 영상을 보시고 정확하게 한번 판단을 해서 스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